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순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순이고요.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이 산책 잘 다녀왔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언니와 다시 만나게 된다면 몇 년도에 만나게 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다시 돌아올 때 형제들이 많으면 좋겠는지도 물으셨고요. 언니가 부르는 노랫소리가 시끄럽지는 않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친구들하고 노는 거 재미있는지도 물으셨고요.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도 물으셨습니다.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 보이는 모습은요, 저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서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마주하며 가깝게 있었습니다. 마주 볼 때요, 그 어떤 티 없이 맑은 모습으로 너무나 그 순수한 모습이었거든요. 순수함의 그 자체였어요. 어서와, 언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순이 산책 잘 다녀왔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따로 산책의 시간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언제든 나는 산책을 합니다. 영혼에게 산책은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즐거움을 간직하고 다시 돌아보게 하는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도 산책 중이며 계속해서 앞으로도 이어질 것입니다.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지켜보는 모든 것이 나에겐 산책입니다. 언니와 다시 만나게 된다면 몇 년도에 만나게 될까라고 물었습니다. 보여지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어느 한 어른이 아이의 손을 잡고 산을 넘어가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그 어른이 하는 아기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요. 우린 저 산들을 넘어가야 해 라고 하고 있었고요. 마침 그때는 저녁 노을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산은 세 개의 산이 있었어요. 저 세 개의 산들을 넘어가야 해 라고 하고 있었고요. 세 개의 계절을 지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봄이라고 치고 지금이 앞으로 세 개의 계절을 더 지나면은 결국 겨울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겨울부터 내년 봄 사이가 순이를 만나게 되는 어떤 시작이 되는 그리고 마침표가 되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올해 겨울부터 시작되겠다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게 되면 형제들이 많으면 좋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난 그들을 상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중심은 형제들이 아닌 언니를 먼저 바라보게 될 테니까요. 라고 합니다. 상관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니가 부르는 노랫소리가 시끄럽지는 않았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나를 안정감 있게 해주는 안내의 소리였습니다. 또한 노래는 모든 것이 괜찮음을 알려주는 신호이기도 했습니다. 라고 하네요. 친구들하고 노는 것은 어떠니? 재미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즐거움으로 함께 하니까요. 나는 그들과 그들은 나를 포함하며 서로에게 주고받는 에너지는 멈추지 않으니까요. 언제나 그 즐거움이 가까이 있습니다. 그렇게 모두 빛이 납니다. 그리고 그 빛들은 다시 모여 또 다른 즐거움으로 계속해서 안내합니다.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 어떤 말보다도 전하고 싶은 것은 오랫동안 나를 사랑해 주었던 것을 나는 정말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체험하며 기쁨으로 감사함의 영혼으로 나는 빛나고 있습니다. 모두 가족들의 사랑으로 나는 빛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순이가 너무 보고 싶다 하셔 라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전해주고 있었어요. 정말 깊은 감사의 마음이었거든요. 아마 보고 싶은 마음이 몇만 번쯤 겹치면은 나도 이런 마음을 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순이가 보내는 사랑을 제가 전부, 그 따뜻한 마음을 전부 견주님에게 전하지 못해서 너무나 죄송해요. 이런 것들을 받을 때는 아이에게 마음으로 가장 확실하게 제가 받는 정보 중에 가슴으로 느끼는 체험적인 정보는 틀리지 않거든요. 무조건 맞아요. 무조건 정확한데 그거를 정확하게 견주님에게 전달하는 법을 모르겠어요. 감정적인 정보는 너무나 크기도 하고 너무나 정확하기도 하고 그래서 분명하게 알기 때문에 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전할 수 있는 단어나 문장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없어요. 이 말이라는 게 그만큼 정말 그걸 따라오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앞에도 설명했지만 보고 싶은 마음이 정말 몇만 번쯤이나 겹치면은 나도 이런 마음을 갖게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을 순이가 견주님께 보내주고 있었습니다. 그 마음을 제가 다 온전히 제대로 전하지 못해서 너무나 죄송할 따름입니다. 네, 이렇게 순이와 여행을 마쳤고요. 올해 겨울부터 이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